대구 남구 대봉로 65 봉덕시장에 위치한 청도 돼지국밥입니다. 많은 셀럽들이 다녀간 봉덕시장에서도 가장 유명한 국밥집이죠. 영업시간 오전 8시부터 밤 10시, 오후 2시부터 3시 30분은 브레이크 타임입니다. 이 동네 시그니처가 쌈장이나 다대기까지 올라간 비주얼인데 마찬가지로 쌈장이 올라가 있습니다. 염도는 좀 위쪽은 높게 아래쪽은 낮게 2.3 정도. 대구 평균 국밥 가격이 7,000원일 2020년 당시 8,000원으로 올려 좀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. 근래엔 여기저기 다 8,000원이죠. 정말 머릿고기가 가득 그득하게 들어간 비주얼입니다. 머릿고기 시원하게 우려낸 국물이라 말기 전에 한번 드셔보시고 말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쌈장이 풀려 싱겁진 않아도 새우젓 넣어 풍미를 올려보겠습니다. 정말 고기가 <laughs> 너무 많아서 말아지질 않습니다. 다대기 넣어 얼큰하게도 먹어보겠습니다. 단맛 적당하게 나는 깍두기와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셀럽들이 찾아올 만한 청도 돼지국밥!